특별분양쇼 화제 현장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이번엔 또 다른 매력적인 분양 현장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어떤 분 함께 하시는지 소개해 주시죠.
네, 화재 현장 누구보다 발빠르게 다니시는 분이시죠. 윤정은 전문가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십일 삼 부동산 대책 이후에 아파트, 아파트보다는 상가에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에 발맞춰서 뜨거운 분양 현장 다녀왔는데요. 이 초보 상가 투자자라면 오늘 끝까지 집중하셔서 투자 노하우 알아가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또 다른 현장 생생한 분위기 전해줄 박미 리포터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박미입니다. 이번 주도 어떤 화제의 분양 현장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하시죠? 잠시 후에 직접 확인해 보시죠.
네, 특별분양쇼 화제 현장 본격적으로 시작을 또 해보겠습니다.
네.
윤정은 전문가님, 어떤 현장으로 가볼까요?
네, 서울의 마지막 대규모 택지 개발지구, 이 마곡지구의 초역세권 사거리 코너 이 층 상가 소개해드릴 텐데요. 마곡지구 투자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엘지 사이언스 정문 앞에 입지한 강점이 있는 역세권 이 층 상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이 분양 현장 박미희 리포터 미리 다녀오셨죠?
네, 그렇습니다. 이 분양 현장부터 홍보관까지 제가 꼼꼼하게 살펴보고 왔습니다. 어떤 곳인지 바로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박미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이곳 서울의 마지막 택지 개발지구인 마곡지구입니다. 투자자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어 몸값이 수직 상승한 이곳, 특히 이 마곡역 근처에요, 화제 상가 분양 현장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조금만 걸어가면 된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곳인지 저와 함께 가보시죠.
마곡역에서 백 미터 정도 떨어진 이곳이 바로 화제 상가 분양 현장입니다. 어? 그런데 공사 현장 바로 뒤 이곳 엘지 사이언스파크 공사장 아닌가요? 듣던 대로 어마어마하게 넓네요. 대기업 연구단지 앞 마곡역 역세권인 상가라니 궁금한 게 많아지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화제 상가를 찾아왔는데요. 이 주변을 보니까 개발이 한창이더라고요. 먼저 이 상가 어떤 곳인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희 분양 현장은 마곡역에서 백 미터 이내에 위치한 초역세권에 자리 잡은 상가로서 마곡의 중심인 엘지 첨단 연구단지 바로 앞 사거리 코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상가 바로 앞에는 삼천여 평의 문화공원과 공연장이 들어서 있고 마곡역과 발산역으로 이어지는 로데오 거리의 정점을 이루는 중요한 위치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미래 가치가 상당히 뛰어난 상가입니다.
맞아요. 사실 이 분양 현장 처음부터 입지가 좀 달랐습니다. 분양 현장 바로 뒤에는 마곡지구에서 가장 큰 대기업 엘지 사이언스파크가 공사 중이고요. 바로 옆에는 강서구민을 한데 모을 신세계 복합 쇼핑몰이 들어섭니다.
또 아시아 최대 규모의 수목원이죠. 보타닉파크로 가는 메인 동선인데다가 각종 공연이 펼쳐지는 문화공원 바로 앞, 마곡역 역세권이면서 마곡지구 로데오 상권이기도 한데요. 주중에는 역세권과 연구단지, 주말에는 공원과 쇼핑몰을 찾는 사람들로 북적일 곳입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같은 건물 상층부에 오피스가 있어서요. 상가의 고정 수요까지 확보한 곳인데요.
와, 이 조형도를 보니까 이 규모가 어마어마한데요. 이 앞으로 어떻게 지어질지 궁금해요.
저희 분양 현장은 약 팔천여 평의 대형 건물로 지하 오 층부터 지상 십 층으로 지어질 예정으로 지하 오 층에서 지하 이 층은 약 삼백여 대의 주차가 가능합니다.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오 층은 근린상가, 지상 육 층부터 지상 십 층은 오피스 및 연구 중심의 사무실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준공 시기는 이천십팔 년 시월 말 예정이며 마곡 최대의 내부 정원인 sunken 설계와 경관이 탁 트인 테라스 설계가 타 상가들이 따라올 수 없는 특징입니다.
네, 이 상가는 아무래도 이 업종이 참 중요한데 이 업종 구성은 어떻게 되나요?
저희 분양 현장의 지하 일 층은 푸드빌로 다수 프랜차이즈 업체가 입점 예정이며 일, 이 층은 식음료 매장 및 편의시설을 한 번에 이용할 수 있는 원스톱 상가로 많은 유동 고객을 확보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삼 층은 전문병원, 사, 오 층은 건강검진센터가 입점이 확정되어 있으며
준공 전이지만 임차가 꽤 맞춰져 있었습니다. 한 층 혹은 두 개 층 전체를 임차하거나 메디컬 계열의 우량 업종도 들어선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홍보관에는 임대사업자도 계셨고요. 목 좋은 온실에 창업하려는 분도 있었는데요. 모두 잘 따져보고 현명한 결정하셨길 바랍니다.
마곡지구에 들어서는 상가 분양 현장 어떻게 보셨나요? 직접 와서 보니까 왜 이렇게 투자자들의 관심을 많이 받는지 그 이유를 알 것 같은데요. 트리플 역세권과 인접한 산업단지로 인해 탄탄한 배후 수요를 자랑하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곳만의 특화된 sunken 설계가 돋보이는 분양 현장이었습니다. 부동산 전문가들의 생각도 궁금하시죠? 잠시 후에 스튜디오에서 확인해 보시죠.
네, 다녀오시느라 수고 많으셨는데요.
네.
직접 가보니까 어떻던가요?
네, 일단 이곳 제가 딱 한마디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목 좋은 상가입니다. 에, 이 마곡역 이 번 출구에서 나오면요. 느린 제 걸음으로 걸어도 한 이, 삼 분이면 충분한 역세권 상가기도 하고요. 이 분양 현장 바로 뒤에 이 광활한 공사 현장 보셨죠? 마곡지구에서 가장 큰 대기업 연구단지인 엘지 사이언스파크입니다. 또 분양 현장 옆에는 신세계 복합 쇼핑몰이 공사 중이기도 하고요. 아시아 최대 규모의 수목원인 보타닉파크로 들어가는 동선에 위치한 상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참 북적북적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역시나 이 사람들의 생각은 다 똑같나 봅니다. 이 아무데나 들어오기 힘들다는 대기업 푸드코트는 입점 협의 중이고요. 이 종합검진센터는 이 두 개 층 전체의 임차 계약을 확정했다고 합니다. 또 분양 홍보관에서 만난 투자자들에게도 이곳 참 입지가 좋다라는 말을 수없이도 들었던 분양 현장이었습니다.
네, 상가는 뭐니 뭐니 해도 입지가 가장 중요한 몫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기에 앞서서 마곡 같은 경우에는 판교 테크노밸리의 다섯 배, 상암 디엠씨의 여섯 배 규모를 자랑하고 있는 서울 지역에서 대규모 택지개발 지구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정말 기대가 되는 현장이 아닐 수 없습니다. 윤정은 전문가, 분양 현장 개요부터 설명해 주시죠.
네, 서울 강서구 마곡지구입니다. 이 마곡 투자의 핵심 지역인 엘지 사이언스파크 앞에 입지를 하고 있고요. 이천십팔 년 시월 준공 예정입니다. 이미 배, 배후 그 주거단지가 입주 대부분 완료가 돼 있고 또한 엘지가 올 칠월에 입주가 가능하기 때문에 타 신도시에 비해서 단기적으로 투자 가능한 강점이 있습니다. 지하 오 층과 지상 십 층 규모이고요. 지하 이 층과 지상 오 층까지 상가, 육 층에서 십 층까지는 오피스로 구성이 됩니다. 또 사 층, 오 층 전층의 건강검진센터가 입점 예정이고요. 또 지하층에는 또 전층에 또 대기업 푸드코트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전용 면적 이십팔 점 일이 제곱미터입니다. 또 마곡지구 초역세권 사거리 코너 이 층 상가 칠억 사천팔백만 원입니다. 예상 임대가가요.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 이백팔십만 원 예상하고 있고요. 대출과 보증금 활용해서 이억 구천오백오십만 원에 역세권 일 층 상가 매수 가능합니다.
네. 해당 입지만 살펴봐도 일단 마곡지구에서 가장 눈여겨볼 수 있는 것이 사이언스파크 정문 앞쪽인데요.
네.
보타닉 공원과도 같이 연결되어 있는 그 앞쪽이기 때문에 가장 유동인구가 많을 것이다라고 지금 예측을 하고 있어서 그 앞에 있는 상가들에 대한 기대가 많은데 바로 그런 부분들이 이 물건의 장점으로 지금 부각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상가는 뭐니 뭐니 해도 입지가 최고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곡지구에 대한 큰 테두리에 대해서 상가가 비춰지는 어떤 여러 가지 요소적인 부분들을 꼼꼼하게 짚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음, 그렇죠. 네. 네.
특히나 마곡 같은 경우에는 서울에서 마지막 대규모 택지개발지구이면서도 상권이 굉장히 희소가치가 있다라는 부분들이 많은 전문가들이 마곡지구의 상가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포인트로 잡고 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윤정은 전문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맞습니다.
네.
이 마곡지구의 전체적인 상권의 특성과요, 또 이 분양 현장의 개별 입지의 그 시너지에 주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마곡지구는요, 서울의 마지막 대규모 택지 개발지구, 마지막 대규모뿐만 아니라 이 택지 지구가 어떠한 방향으로 개발되는지도 중요할 텐데요.
주거와 상업 업무로 이루어진 복합 단지로 개발되는 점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마곡지구가 높은 관심을 받고 있는 거고요. 또 엘지 등 서른네 개 대기업을 포함해서 약 예순한 개 기업이 입주합니다. 상주 인원이 약 십육만 명에 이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또 지구 내 주거 단지도 약 일만 이천 세대가 들어섭니다. 최대 유동인구가 오십만 명으로 거대한 상권이 형성될 것이다 라고 기대가 되고 있고요. 또 신도시 상가 투자 시에 대부분 장기적으로 접근하는 경우가 많은데 대규모 주거단지도 형성이 됐고 또 입주가 대부분 완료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요. 타 신도시에 비해서 단기적으로 투자 가능한 강점이 있습니다. 또 약 십팔만 명 배후 인구가 탄탄하게 받쳐주고 있고요. 또 대기업 이전 등으로 평일과 주말 삼백육십오 일 잠들지 않는 상권으로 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또 마곡지구가 약 백십만 평 면적인데요. 이 중에 산업 및 상업 지역이 오십이 퍼센트, 또 주거 지역이 이십구 퍼센트로 조성될 계획인데 이 상업 지역이 전체 면적에요. 약 이 점 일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희소성이 있기 때문에 상가 투자의 가치가 높다 하겠습니다. 그렇다 보니까요, 이 신도시 신흥 상권 중 최고의 투자처로 이 마곡지구 상가에 높은 관심을 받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laughs>
실제 마곡지구가 이 명실상부 서울, 인서울이라고 하죠. 서울 안에서 개발되고 있는 가장 큰 면적의 택지개발지구라는 점들을 살펴보셔야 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산업단지들, 산업단지들이나 업무단지들도 주거단지들이 같이 어우러져서 신도시 개념으로 봤을 때에는 인서울에서 가장 큰 규모다라고 볼 수 있고, 전체 강서구 면적에서도 공항지역, 이 활주로가 있는 공항을 빼고 난 다음에 봤을 때는 삼분의 일 정도의 위치를 차지하기 때문에 이 지역을 탈바꿈시킬 수 있을 만한 그런 위력을 갖고 있는데, 그 지역에서 특히나 서울 내에 있었다라는 점, 여러 가지 산업단지가 들어온다는 점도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자, 이런 부분들 상권하고 시너지가 내려면 위치가 되게 중요할 텐데 지금 보시는 분들 그럼 도대체 위치가 어디야 이렇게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위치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맞습니다. 이 마곡 투자 같은 경우에는요, 엘지 사이언스 파크의 역량이 매우 큽니다. 이 마곡 지구 내 기업 중에서 최대 규모 대기업이고요. 사만 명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올 칠월에 입주 예정이고요. 또 마곡지구 상가 분양 그 변동 추이를 살펴보니까 엘지 사이언스 이 파크의 그 착공 및 이 공사 진척에 따라서 상승세를 타는 변동을 보였습니다. 이 분양 현장 같은 경우에는 마곡 투자의 중심, 그 엘지 사이언스 파크 바로 앞에 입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같이 상승폭이 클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또 분양 현장 옆에는 강서구의 초대형 복합 쇼핑몰이 또 공사 중입니다.
마곡역 상권에 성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분양 현장과 연계를 해서 시너지 효과를 창출해서 강서뿐만 아니라 양천, 김포의 쇼핑객 수요도 흡수할 수 있을 것이라, 것이다라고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아시아 최대 규모인 수목원, 보타닉파크가 또 마곡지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텐데요. 마곡역을 이용하게 되면 마곡역 상권과 또 엘지 사이언스 파크를 지나서 공원을 가도록 돼 있기 때문에 분양 현장을 꼭 들려야 하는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보통 이 구청 하나만 들어와도요, 이 상권이 형성되는데 이 강서구청뿐만 아니라 세무서 그리고 또 출입국 사무소까지 들어옵니다. 그만큼 앞으로 탄탄한 상권이 형성되고 또 상권을 그 활성화시킬 호재가 많은데요. 무엇보다도 신도시 상권이 형성되는 데는 시간이 걸리지만 분양 현장 같은 경우에는 주변 기업 이전과 이 호재 등이 완료된 시점에 분양 현장이 완공이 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접근이 가능한 안정적인 투자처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주변에 또 이 상권들을 받쳐줄 만한 여러 가지 호재들이 좀 있어야 되는데요. 이 호재들도 한번 점검해 주시죠.
네.
네, 이 마곡 투자의 핵심 엘지 사이언스 파크가 이천십칠 년 올해입니다. 칠월에 입주가 되고요. 또 이천이십 년에 두 번에 걸쳐서 입주 예정인데요. 상주 근로자가 증가가 되고 또 상권이 또 활성화되는 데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또한 마곡지구 내의 기업 컨벤션 유치와 또 호텔과 쇼핑몰 유치로 관광 산업을 활성화시켜줄 마이스 산업도 지금 추진 중이다 보니까 관광객, 쇼핑객이 꾸준히 증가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또 천 개의 병상을 소유하고 있는 의료산업단지로 구성할 이화여대 의료원 등이 또 개발될 예정이어서 또 주목받고 있고요. 이외에도 쇼핑과 레저, 또 힐링에 종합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스타필드도 또 들어설 예정입니다. 이렇게 이 상권을 활성화시켜줄 호재가 다양하기 때문에 마곡지구의 미래 가치는 계속해서 높아질 것이다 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주변에 이제 공항대로하고도 인접해 있는데요. 이 공항대로도 역시 의료관광문화특구로 지정이 돼 있어서 이 시너지가 굉장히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행정타운과 더불어서 산업단지, 업무단지까지 밀접해 있기 때문에 밀도가 높은 이런 지역에 대한 개발, 개발 호재들은 지가 상승에 바로 영향을 준다는 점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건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박미희 리포터, 현장 홍보관 꼼꼼하게 둘러보시던데 어땠나요?
네, 일단 이 분양 현장은 현재 공사 중이었습니다. 주변에 있는 연구단지나 오피스 등이 대부분 들어오고 난 후인 이천십팔 년 시월 말에 준공이 된다고 합니다. 이 덕분에 지어놓고 기다려야 한다는 불상사 없이 상가 운영 수익에 대한 이 걱정을 덜 수 있다는 말씀이 기억에 남는데요.
건물은 약 팔천 평 규모로 이 상가 그리고 주차장, 오피스 등으로 이 구성이 된다고 합니다. 특히나 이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삼백여 대 이상 주차가 가능하고요. 상가는 요즘 대세에 맞춰서 sunken 설계와 테라스 설계를 적용해서 마곡지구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상가가 될 것이다 라는 말씀 듣고 왔습니다.
네, 저도 가서 보고 왔는데요. 이 마곡역 도보 삼 분 거리인 초역세권이고 또 마곡지구 녹지축을 활용한 이 산책로에 입지하고 있더라고요. 그 부분이 또한 강점이 되겠습니다. 지하 오 층과 지상 십 층 규모의 지하 일 층, 지상 오 층의 상가고 지상 육 층에서 십 층까지 백이십육 실 오피스로 지어집니다. 마곡지구에서 보기 드문 테라스를 설치해서 주변 공원과 잘 어울리도록 차별성을 높여드렸고요. 또 마곡 최대의 sunken 설계로 또 이 넓은 공간에 조경과 또 의자를 배치해서 고객과 또 근로자의 여가를 누릴 수 있도록 또 설계를 해드렸습니다. 또 sunken을 통해서 햇볕과 또 바람이 저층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설계를 해서 건물의 가치를 높여드렸고요. 또 표면 노출이 안 되는 지하 상가를 위해서는 이 주 통로 외부에 에스컬레이터를 설치해서 인도와 또 지하 상가로 직접적으로 연결하게끔 그 동선을 유도한 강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또 상가 전층에는요, 에스컬레이터를 모두 다 넣어드렸고요. 어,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마곡지구에서 초역세권이고 사거리 코너, 또 삼면 개방형 상가로 가시성과 노출성이 우수한 상가가 되겠고요. 특히 주변 공연장과 공원, 또 또한 sunken과 테라스를 활용해서 그 부분을 또 주목받는 분양 현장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럿이 모일 수 있는 유동인구가 좀 집합, 어, 집객이 될 수 있는 그런 지역들, 상가가 이 하나만 있으면 안 되고 여러 가지가 또 구성이 돼 있어야 되는데 전체 건물 중에 업종들이 굉장히 구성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미 임차 맞춰진 것도 좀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네, 맞습니다. 본 건물 같은 경우에는 사 층과 오 층 전층에 대형 종합건강검진센터가 들어가고요. 지하 이 층 같은 경우에는 빕스, 계절밥상, 또 차이나 팩토리, 비비고 등 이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대기업 푸드코트가 들어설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일 층과 이 층 같은 경우에는 식음료 매장과 또 편의시설 등이 들어설 예정이고요. 삼 층 같은 경우에는 전문 병원 자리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또 엘지가 계획하는 주변에 또 공연장이 있고 또 아시아 최대 그 수목원인 보타니파크가 인접해 있기 때문에 그 부분 또한 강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최근 hot place 상가 같은 경우 살펴보면은요, 뭐 가로수길이나 경리단길, 또 판교, 또 아브뉴 프랑 등에 위치한 상가를 보면 상가 투자 시에 그 정답이 있습니다. 볼거리, 즐길거리, 또 쇼핑할 거리 등의 재미가 있는 문화가 있기 때문에 한 번은 가보고 싶은 상가, 또 한 번 방문하더라도 오랫동안 머물 수 있는 상가가 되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익 창출이 가능한데요. 이 분양 현장이 주변에 공연장도 있고 공원도 있고 또 아시아 최대의 수목원, 쇼핑몰 등이 있기 때문에 문화가 있는 상가라, 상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laughs> 네, 상가에서 임차 수요가 사실은 이제 어떤 업종이 구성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그 건물에 대한 가치나 부가가치가 많이 창출이 되는 게 상가 투자에서는 굉장히 중요한데, 아무래도 대형 병원이 두 개 층으로 입점이 굉장히 되어 있다는 부분들과 본 건물 그 현장 자체가 오피스가 메인이라는 점과 또한 주차가 충분하게 있다라는 부분들은 아무래도 사무실이나 상가를 구하는 임차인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로 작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그렇죠. 음. 네. 자, 이 분양 현장들 접근하시는 분들한테 어, 실투자금 어떤 식으로 해서 활용 전략이 가능한지 좀 알려주시죠.
네. 네.
네, 분양 현장 같은 경우에는 타 신도시 그 상가에 비해서 단기적으로 활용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마곡역 초역세권 사거리 코너 일 층 상가 칠억 사천팔백만 원입니다. 예상 임대가가요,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 이백팔십만 원 예상하고 있고요. 대출과 보증금 활용해서 이억 구천오백오십만 원에 매수 가능합니다. 이 마곡지구 유동인구 약 오십만 명 거대한 상권이기 때문에 이 지역에 창업을 하셔도 되겠고요. 또한 상권을 활성화시킬 호재가 남아있기 때문에 시세 차익, 자본 수익도 기대하셔도 좋은 어, 일 층 코너 상가 되겠습니다.
네, 활용 전략을 제가 들어보니까 아무래도 서울 지역에서는 사실 일 층 상가가 어느 정도 안정권인 것 대비해서는 평당 가격이 굉장히 착한 분양 가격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음. 네, 그렇네요.
또한 지금 이제 보증금 월세나 이런 부분들이 너무 높거나 낮지 않는 안정적인 형태로 저희가 예상할 수가 있고, 또 본 건물 내에 여러 가지 푸드코트라든지 의료시설이라든지 업무시설들이 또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에 상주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을 배후수를 했을 적에도 안정적인 투자처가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음. 네. 자, 초보자들도 투자하기 좀 쉽다라고 하는 이런 지역들 다 갖춰져 있는 상가들인데 이 물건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핵심 포인트도 정리해 주시죠.
네.
네, 마곡지구 투자의 핵심 엘지 사이언스파크 역량이 정말 큰데요. 엘지 정문 앞에 입지하고 있고 사거리 코너 상가라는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이 가치 상승세가 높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또 인근에 또 배후 수요와 또 유동인구가 풍부한 데다 앞으로도 상권을 활성화시킬 호재가 또 다양합니다. 분양 현장 옆에 강서구 초대형 복합 쇼핑몰이 또 들어서고요. 또 강서구청, 세무서 등 공공기관도 또 이전이 되고 또 아시아 최대 수목원, 보타닉 공원까지 상권이 성장하는 그 여력이 높은 곳입니다. 따라서 이 역세권이고요. 또 사거리 코너 상가로서 높은 이 수익률을 안정적으로 끌고 갈 수 있다. 그 부분 또한 강점이 되겠습니다.
게다가 시세 차익도 기대할 수 있는 마곡역 역세권 상가가 되겠습니다.
네, 역세권으로서의 접근성도 굉장히 뛰어나고 업무단지, 최대 업무단지가 있기 때문에 바로 앞쪽에 위치, 위치해 있어서 노출 빈도수도 굉장히 높아질 수 있고요.
네. 네.
주변에 다른 시설들과의 연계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그만큼 시너지 효과도 날 수 있는 여러 가지가 두루두루 잘 갖춰진 머무르고 싶은 그런 상가의 현장 보고 계십니다.
네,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매수 전 유의사항도 꼼꼼하게 짚어주시죠.
네, 무엇보다도요, 상권 분석과 또 상업 용지 비율이 낮은 곳에 또 투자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또한 문화가 있는 상권에 투자하면 보다 안정적이겠고요. 임차 가능성과 또 임대 시설 조사는 또 필수가 되겠습니다. 또 택지개발지구 상가를 투자 시에는 견딜 수 있는 경제력이 필요할 텐데요. 이 상권은 형성되는데 오랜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소액으로 투자 가능하고 또 미래 가치가 높다면 투자 가치가 높은 것이 또 신도시 상가가 될 텐데요. 따라서 도시 계획을 자세히 살펴봐서 상권이 형성되고 유지될 수 있는지 이 부분 또한 꼼꼼하게 체크를 하셔야겠습니다.
네, 두 번째로 만나본 현장입니다. 마곡지구 내 엘지 사이언스파크 정문 앞쪽에 위치하고 있는 일 층 분양 상가 분양 현장 만나봤습니다.
네, 이 분양 현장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서울 지역번호 공이이 이천 사팔구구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언제나 편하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또 다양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오프라인 세미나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매주 수요일과 토요일 오후 두 시에 선착순으로 어, 받아서 전해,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에 도움이 된 정보를 저희가 직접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현장에 직접 오셔서 전문가들과 일 대일 무료 상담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 예약하시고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화제 분양 현장 소개해 주신 윤정은 전문가님, 현장의 생생한 정보 전해주신 박미 리포터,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특별분양쇼 화제 현장 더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유익한 정보 전달해 줬길 바랍니다.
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다음 이 시간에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This is why I always wonder. I'm a pond full of regrets.